안녕하십니까. <laughs> 어제 약속한 대로 새벽 4시에 딱 도착했습니다. 오랜만에 우리 새벽에 나왔다, 그죠?
서울 가서도 가고 했.
<laughs> 아, 그러네요. 아유, 하여튼 뭐 이제 이게 이제 뭐 사장의 마음가짐, 몸가짐이겠죠. 그죠? 어쨌거나 뭐 그렇습니다.
당연한 거지.
여기는 보시다시피 번화가가 돼가지고 낮에는 도저히 작업을 할 수 없는 관계로 야간 작업을 하고 일단 나왔습니다. 나왔으니까 일부터 해야 되겠습니다. 많이 바빠가지고 일단 일부터 하고
저기에서가 작업해도 되긴 되네. 그 보이네. 저 광고판 때문에.
일단 제가 작업할 거는 이 전면부 쇼윈도 지금 깨 부술 겁니다. 지금 여기가 도로도 그렇고 인도도 너무 좁아가지고 여기 또 통행량이 엄청 많고 또 사람들도 많이 다니거든요. 그래서 제가 새벽에 인적 없을 때, 차 안 다닐 때 이거를 깨가지고. 근데 저쪽 전면부 보니까 이게 강화유리가 아니더라고. 그래서 일단 한번 해보고 강화유리면 다행인데 아니면은 또 소리도 좀 시끄럽고 하겠네요. 일단 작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찍 나왔으니까 마음이 바쁘네. <laughs> 5분간의 작업을 위해서 3시간, 4시간 일찍 나왔네요. 네, 깨는 거는 한 5분 정도만 다 끝났습니다. 싹 치우고 안에 있는 건 이제 정리하고, 그리고 저희도 좀 쉬겠습니다. 이런 게 강화도어가 아니라는 게 놀랍습니다. 보통 쇼윈도는 그 안전유리 있죠. 탁 깨면은 쫙 하고 가루가 나는 우리 자동차 유리 같은 그런 게 보통 시공이 되는데, 여기는 일반 유리로, 그것도 두꺼운 것도 아닙니다. 8T 정도 되겠네요. 그런 유리로 시공이 되어 있네요. 옛날 건물이라 그런가 모르겠는데 좀 <laughs> 의외입니다. 일단 치우고 저희도 좀 쉬고 하겠습니다. 예, 지금 측면부는 철거 이제 다 정리됐고, 전면부 할 건데 전면부 부분은 보면은 이미 다 이렇게 깨져 있습니다. 아, 이거 진짜 위험합니다. 이게 보이죠? 벌렁벌렁하죠? 지금 여기 보니까 손흥민 선수가 이 유리를 지금 붙들고 있네요. <laughs> 지금 이 유리가 붙어 있는 게 요 시트지 요거 힘으로 붙어 있는 거거든요. 좀 아슬아슬하게 지금 서 있습니다. 전부 이렇게 금이 전부 다 가 있습니다. 일단 요것도 정리를 하겠습니다. 여기는 확실히 그 창원 시내 번화가라 그런지 밖에도 불이 훤하죠.
뭐야, 지금 심정이 어떻습니까?
근데 공기 맞고. 하더만은 또 일하니까 괜찮네.
그렇죠. 뭐
시간 개념은 뭐 별로 없어요, 사실.
새벽이라고 뭐 그런 게 없이.
어.
옛날에는 우리 뭐 밤낮으로 일을 했으니까, 그죠?
필요하면 하는 거지.
네, 필요하면 해야 됩니다. 네, 이제 좀 쉬었다가 사람들 오면은 6시 반부터 저희가 간판 작업 시작하기로 했거든요. 1시간 20분 정도 남았는데 좀 쉬죠 뭐. 네, 지금 이제 6시 반입니다. 스카이 와가지고 우리 토옥방의 베테랑 작업자 스카이 우리 김영일 대표님이 또 차를 딱 대주셔가지고 지금 위에 간판 작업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업무는 뭐 주된 작업이 간판 작업이라서 최대한 신경 써가지고 안전하게 작업하도록 하겠습니다. 김 대표님, 오늘 안전하게 잘 마무리 되고로 화이팅 해보시다. <laughs> 아야, 바로 하트를 들이대네. 요 간판은 한 8m 정도 되는데 반을 잘라가지고 반반씩 내리는 걸로 그렇게 할 예정입니다. 일단은 잘 되겠죠? 잘 돼야 되겠습니다. 네, 지금 간판 요거 한 개 또 내려왔습니다. 아, 무게가 너무 무거워가지고 동아리 동아리 다 냈습니다. 그리고 좀 간판이 지금 내려왔거든요. 차에 지금 바로 실었고. 아, 이거 판이 어우, 엄청나게 크죠. 무거워가지고. 아, 이쪽은 절대 전면부는 세 동아리는 내야 되겠네. 아유, 김 대표님.
예, 안녕하십니까.
아이, 우리 창원 특장 싹쓸이. <laughs> 아, 진짜 오늘 제가 우리 대표님의 필요성이랄까.
아, 감사합니다.
야, 이 협업이 이래서 중요하구나. 이 간판을 지금 철거하는데 간단한 협업을 주는 바람에.
예, 경험치 아니겠습니까?
아, 하여튼 대단하십니다.
예.
우리 창원에서 스카이 특장차 필요하신 분들.
꼭 불러주십시오.
<laughs> 예. 야, 우리 이제 요거 남았는데 마무리 깨끗하게 좀 잘 해봅시다.
알겠습니다.
예, 예. 그럼 저기 간판 다 내렸습니다. 와, 무게가 한 개에 200kg. 한 개에 200kg가 좀 넘습니다. 두 개니까 400kg. 그러니까 앵글만 정리하면은 끝납니다. 아이고, 속이 시원하네. 아, 그렇게 잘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확실히 이게 이제 경험자가 같이 작업을 하면은 스카이 특장차는 간판 설치를 많이 하러 다니잖아요. 그러니까 그 내용을 잘 알고 있으니까 작업하는 게 엄청 수월합니다. 그리고 이제 무게도 딱 맞춰가지고 반 딱 맞춰가 잘라가지고 그런 식으로 작업이 좀 빨리 끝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아이고, 이제 안에 내부 정리하고 간판 이거 내리는 거 이거 잘라가지고 있고. 아이고, 우리 뽀양 살판 났네.
아, 이게 지금 철구조물. 아, 이것도 장난 아니네. 위에 달대 지금 달라는 거 보이죠? 이 정도로 무게가 무거운 겁니다. 아, 그래갖고 이제 뭐 큰 일은 다 했습니다. 이제 바닥 정리하고. 굉장히 담배 맛있나?
맛있어.
다. 아, 욕받다, 욕받다. 아, 고생했다. 아, 전부 쇠로 돼 있고, 막 간판도 이게 보시다시피 이게 높이가 2m가 넘습니다. 길이는 8m. 아, 그래도 이제 큰 일은 다 끝났고, 이제 스댄 바 철거하고, 요 위에 있는 스댄, 요거 돌아간 거 요거 이제 쭉 철거하고 끝납니다. 아, 그래도 막 큰 일을 다 끝내고 나니까 마음이 좀 놓이네요. 새벽 3시에 나와가지고 3시인데 아직 다 못 마치고 있습니다. 측면부는 여기 이제 털까지 다 제거를 했고, 아, 되네요. 오늘 어쨌든 거 맞춰보려고 용을 쓰고 있는데, 아이고, 늦게까지 해야 맞춰질 것 같습니다. 우리 작업자들도 오늘 일찍 나왔는데, 예, 힘드네요. 그리고 제가 지금 하고 있는 현장은 무촌 철거 플랫폼에서 제가 일을 받았습니다. 무촌 철거 플랫폼은 전국에 우리 철거인들이 120명 정도 포진해가 있습니다. 좀 다른 플랫폼하고는 좀 많이 차별화가 되어 있고, 어떤 차별하냐면은 일단 신뢰할 수 있는 철거인들이 똘똘 뭉쳐가지고 있습니다. 철거. 그래서 여기도 무촌 플랫폼을 통해서 제가 일을 받았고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프랜차이즈 업체 인테리어를 하는 그런 이제 인테리어 업체인데, 저희하고 인연이 돼가지고 시작했습니다. 지금 뭐 전국 여러 군데서 지금 작업하고 시작을 해요. 특히 이제 프랜차이즈를 전문으로 하는 그런 인테리어 업체면은 저희하고 손발을 맞추기가 좋습니다. 왜냐하면 전국 구석구석이 제주도부터 저기 강원도까지 철거인들이 다 포진해가 있습니다. 그래서 무촌으로 연락 주시면은 전국에 계신 우리 철거인들이 싸고 깔끔하고 안전하게 작업을 마무리해드립니다. <laughs> 많이 이용 부탁드립니다. 저희들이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밀어주십시오. 고맙습니다. 병경씨, 오늘 현장이 좋지? 어? <laughs> 오야지가 좋나 나쁘나? <laughs> 네, 여러분들 또 잭스포트 이거 지금 이런 반이진 환경에서 작업할 때는 요거 꼭 몇 개 가지고 다니면서 넣어가지고 같이 높이 조절 잘 조절 되고 진짜 작업하기 좋습니다. 유용하게 쓰입니다. 최고입니다, 최고. 안전하고 또 작업하기 좋고 빠르고 좋습니다. 꼭 이거 몇 개 사가지고 다니면서 지금 비탈 됐잖아요. 이거 단도 짓고 비탈도 좋고 이런데 쓰기 정말 좋습니다. 지금 이제 여기 지금 보이는 여기 6m 정도 남았습니다. 저는 뭐 한 30분 하면 끝날 것 같고 내부 청소하고 있습니다. 청소하고 이제 여기 한번 막아주고 그렇게 하면 끝납니다. 아, 깔끔하죠. 이게 이제 원래 있던 그 상태 그대로입니다. 이제 바닥은 한 벌만 걷었는데 기타 이제 이렇게 콘크리트 구조물 이런 거는 지금 원래 건물 지을 때 있던 당시 그대로 지금 나온 겁니다. 확실히 잘 됐죠. 아, 좋네. 이 맛에 철거를 하는 겁니다. 철거를 끊을 수가 없네요. 진짜. 고향 이번 현장에 조금 기분이 좋지요. <laughs> 청소하고. 아이고. 아, 드디어 끝이 났습니다. 아, 드디어, 아, 맞춰질 때 반피 아크릴이 다 끝냈습니다. 쭉 해가 멋지게 끝냈습니다. 하여튼 이렇게 깔끔하게 잘 마쳤고, 저희는 이제 물러가겠습니다. 우리 인테리어 하시는 업체나 아니면은 뭐 원상복구 앞두고 계신 소상공인이나 아니면은 시골집에 철거해야 되시는 분이나 아니면 주택이나 건축물 각종 철거, 무촌 철거 또 연락 주십시오. 저희가 한 달음에 달려가서 깔끔하게 마무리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른 현장에서 또 뵙겠습니다. 아, 욕 봤다 인사나 해라. 싹쓸이 하고 이제 빠이빠이가. 알았어. 네, 마지막으로 이 현장 단속까지 끝냈습니다. 사람을 출입 못하게 일단 임시 가설벽 설치할 때까지는 잘 견디리라 믿습니다. 저희는 이제 진짜 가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